이번에는 edge를 이용해서 solid를 편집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solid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땅땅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Edge를 선택하고 수정을 하기 위해서 solid에서 Move Edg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동시킬 edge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얘를 선택하고 right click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을 시작할 포인트를 지정하라고 하는데 이동할 direction, 방향을 제한하지 않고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None을 선택하겠습니다. Move from point, 이동을 시작할 포인트를 지정하라고 하는데 여기 클릭하겠습니다. End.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자유롭게 이쪽으로 갈지 위로 갈지 아니면 이쪽으로 갈지 자유롭게 선택합니다. 그냥 Shift 키를 누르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게끔. 그러면 여기 있던 엣지가 이쪽으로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ight 클릭해서 엣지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적용하기 위해서 right click. 이번엔 이동 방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Direction Constraint. 지금 None이 되는데 None, First Face Normal, Second Face Normal, Average Face Normal 있습니다. First Face Normal은 얘를 선택하고 한번 여기 찍어주겠습니다. 여길 찍던 아무 데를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선택한 edge의 end point를 찍는 것이 인식하기, 이해하기 편합니다. 클릭합니다. 클릭하니까 1번, 2번이 나타납니다. 지금 First Face Normal로 이동하도록 해줬습니다. First Face Normal은 여기 1번이 First Face고 2번이 Second Face입니다. 1번 First Face Normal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선이 뻗어나가는 것이 1번 Face Normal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여기를 Second Face Normal로 하면 위아래로만 뻗어나갑니다. Face 2번은 이 그리드와 수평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만 엣지가 이동됩니다. 그런데 Average Face Normal 하면 1번 normal과 2번 normal 방향의 가운데 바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1번과 2번의 중심점 Average Face Normal 클릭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 Control Z 하고 이번에는 right click, 또 마찬가지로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Right click. 이번에는 vertical로 선택하면 어떻게 되냐?
Vertical 방향으로 이동 방향, 엣지 이동 방향을 제한하는 건데, 근데 뭐를 기준으로 vertical이냐? 작업 viewport의 construction plane, 즉 construction plane은 작업 평면이라고도 하는데 이 그리드를 기준으로 해서 수직으로 이동됩니다. 얘를 클릭하고 보면 이렇게 이 그리드와 이렇게 수직으로 엣지가 이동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Move Edge라는 명령을 이용해 갖고 엣지를 가지고 좀 solid를 수정할 때는 좀 불편합니다. 이런 것보다는 gumball을 이용하는 것이 5.0부터 gumball이 제공되니까 gumball이 편합니다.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르고 엣지를 선택하고 자유롭게 뭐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옆으로도 틀어줄 수도 있습니다. 옆으로 틀어줄 수도 있고 Shift 키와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옆으로 틀어주는 것뿐만 아니고 회전도 가능합니다. 회전도 이렇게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느끼실 텐데, Move Edge를 이용해서 solid를 편집한다든지 또는 포인트가 나타나게 하고 solid를 수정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러한 것들보다 이 gumball을 활용하려고 하는, gumball을 자꾸 활용하려고 하시는 것이 실제 작업엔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